심판의 총성과 함께 특선급 제15경주 7명의 선수들이 모두 페달링을 시작했습니다. 4번 최종근 선수가 책임 선두, 뒤쪽 2번 김홍일, 7번 김주석 선수가 외선 빠져나왔고요. 뒤쪽 1번 유태복, 6번 임유섭, 3번 왕지현, 5번 이재림. 4번 앞자리로 7번의 김주석 선수가 위치하면서 4번의 책임 선두를 해제시키고요. 6번과 5번 이어서 3번까지 외선 타는 세 선수 가운데 5번 이재림 선수가 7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가면서 다시 한번 선두 전환이 이루어지고 5, 7, 4번 선수들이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3번의 왕지현 선수는 7번 등판보고 위치, 1번 유태복 선수는 더 속도를 내면서 7번과 3번 틈으로 위치를 하고 6번의 임유섭 선수가 이때 7, 1번 사이를 갈라놓으면서 내선 진입할 때 바깥쪽 2번에 김홍일 선수 이동합니다. 현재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4, 6번 선수들이 시즌 2승째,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 4번의 최종근 선수가 어제 추입으로 1승을 추가했고요. 2번의 김홍일 선수와 5번의 이재림 선수가 각각 1승씩 저치기로 모두 가져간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 득점 상황 앞서 있는 세 선수는 6, 4, 1번이고요. 4번의 최종근 선수는 5번과 7번 사이 위치해 있고요. 6번과 1번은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6번의 임유섭 선수 27기 선수고요. 자력 승부 비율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오늘도 앞쪽에 5, 4, 7을 뚫고 질주를 할 가능성 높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앞쪽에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5번, 4번, 7번 선수들이 대열을 조금씩 퍼뜨리고 있는 상황 속에 4번의 최종근 선수, 바깥쪽 이번에 김홍일 선수가 먼저 페달링을 가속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김홍일, 2번의 김홍일 선수가 먼저 기습적으로 속도를 올려갑니다. 2번 김홍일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섰고요. 그 뒷자리에 4번의 최종근 선수가 따라붙었습니다. 4번의 최종근 선수 뒤쪽 7번을 넘는 6번의 임유섭 선수 저치기 한판 승부. 하지만 4번의 최종근 선수도 빠져나왔고요. 6번의 임유섭 선수가 트랙 상단까지 밀릴 때 뒤쪽에 5번의 이재림 선수가 4번에 단독 마크합니다. 4번의 최종근, 바깥쪽 6번의 임유섭, 4번 6번 4번 6번 4번의 최종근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어제에 이어서 추입 연승, 시즌 3승을 기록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